매주 화요일 함께하는 김희진, 홍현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돈 이야기 편하게 나눌 수 있는 돈 걱정 마법사 홍현실입니다.
동키 여러분의 고민 해결사 김희진입니다.
네, 자, 오늘은 우리 동키 여러분들이 평소 상담 때 많이 물어보시거나 자주 궁금해하는 질문들에 대해 살펴주신다고 했는데, 그래서 아마 함께 하시면 더 실질적으로 다가오는 이야기들이 아마 준비가 돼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먼저 7563번님이 보내주신 문자부터 살펴볼게요. 자영업하는 40대 중반 남자입니다. 보험을 가입하려고 지인한테 의뢰를 했는데 20년 납, 100세 만기로 가입 추천을 해줬습니다. 궁금한 건 20년 납, 30년 납, 그리고 90세 만기, 100세 만기 이렇게 종류가 다양한데 어떤 게 저한테 더 맞을까요? 설계사분은 100세 시대니까 100세로 하라고 하는데 고민이 돼서 물어봅니다. 라고 해주셨어요. 이런 게 어떻게 보면 보험의 가장 기본적인 궁금증이 또 아닐까 싶은데요.
음,
네, 제가 100세 시대에 살고 있는 요즘에 실제 평균 수명은 어떻게 될까 하고 검색을 좀 해봤는데요. 우리나라 남성의 기대 수명은 80세, 여성은 86세였습니다. 100세 시대라고는 하지만 실제 평균적으로 90세도 살지 못하는 현실인데요.
네.
우리가 흔히 보험에 대해 갖고 있는 일반적인 오해 중 하나가 바로 보험을 무조건 길게 가입해야 더 좋다 입니다. 물론 보험 보장을 오랜 기간 받는 게 마음의 안정감은 줄 수 있지만 그렇다고 무조건 긴 만기를 선택하는 게 최선은 아니라는 거죠. 보험은 이제 가입하고 긴 시간 동안 보험료를 납입해야 하기 때문에 유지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유지할 수 있는 보험료도 생각을 해야 된다. 현실을 조금 생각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고, 그럼 7563번님이 말씀을 해주신 20년 납, 30년 납, 또 90세, 100세 중에서는 어떤 게 더 유리하다고 할 수가 있을까요?
음, 음. 네, 보통 납부 기간을 어떻게 정하는지에 따라 우리가 보험을 내는 총 금액이 달라지는데 우리가 20년 납은 20년간, 30년 납은 30년간 보험료를 나눠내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일반적으로 20년 납이 30년 납보다 보험료 납부하는 총액이 더 적어서 가입자한테는 훨씬 더 유리하지만 요즘 보험 상품에 중대질병이 걸리면 남은 보험료를 내지 않아도 되는 납입면제가 적용되는 상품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납부 기간을 길게 설정하는 30년 납의 경우 보험료를 우리가 내는 기간이 길잖아요. 그러면 납입 면제를 볼 혜택이, 그러니까 혜택을 볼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겠죠.
중간에 아프게 되면.
네네. 만약 내가 아파서 보험료를 내기 어려울 때 앞으로 납부할 돈을 면제해줘서 보험료를 내지 않고 남은 기간을 보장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각각의 또 장단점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장점이. 네네.
일단 20년 납의 경우에는 보험료 납부 총액이 적고요.
반면에 또 납입 면제 이런 걸 생각을 하면 30년 납이 더 유리할 수도 있다. 기억을 해야겠네요. 자, 그럼 90세 만기, 100세 만기 같은 보장 기간은 또 어떤 점을 체크해서 골라야 될까요?
네, 먼저 보장기간 90세 만기의 가장 큰 장점은 보험료가 100세 만기 대비 좀 저렴하다는 점인데요. 90세 만기와 100세 만기 보험을 비교할 때 월 보험료는 적게는 7%, 많게는 15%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40대 중반인 7563님께는 90세 만기로 좀 추천을 드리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보험료의 가성비가 상대적으로 높기 때문이고, 만약에 나이가 어리거나 보장 공백에 대한 걱정이 있는 경우, 또 납입 여력이 가능하다면 100세 만기 구성도 추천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사연들 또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들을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문자 통해서 살펴볼게요. 이번에는 4017님이 주신 질문이었는데 50대 남편 두 아이와 살고 있는 주부입니다. 요즘 큰 아이가 중학생이 돼서 교육비도 더 많이 늘고요. 저도 건강에 대한 걱정이 많아져서 보험들을 하나씩 다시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갖고 있는 보험 중에 갱신형이 있는데 몇 년 전보다 보험료가 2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이렇게 계속 오르면 나중에 유지를 못할 수도 있다는 걱정이 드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슬슬 아마 보험료 부담이 느껴지기 시작을 하신 것 같아요.
네, 우선 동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지만 갱신형은 말 그대로 몇 년 단위로 갱신되면서 보험료가 점점 올라가는 구조고, 비갱신형은 보험 납입 기간 동안 보험료가 일정한 건데요. 4017님처럼 지금은 소득이 있는 상태라 괜찮잖아요. 근데 남편분이 나중에 은퇴를 하시거나 소득이 만약에 줄어들었을 때 보험료가 확 올라가면 부담이 그때 돼서는 엄청 크게 다가오겠죠.
네.
비갱신형의 장점은 보험료가 일정하게 고정돼 있으니 가정경제 예산을 세우기가 수월한데요. 지금 내는 금액이 부담이 안 되는 수준이면 그걸 끝까지 유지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반면 갱신형은 처음엔 보험료가 저렴해 보여도 나이가 들수록 빠르게 오르는 보험료 때문에 나중에 유지를 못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다 장단점이 있을 텐데 혹시 비갱신형의 경우는 주의할 점이 없는 건지 아니면 갱신형이 유리한 경우도 있겠죠?
물론 있습니다. 먼저 비갱신형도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초기 보험료가 상대적으로 높기 때문에 소득이 적은 20대나 30대 초반에게는 부담일 수 있고요. 반면에 갱신형은 처음에는 보험료가 낮기 때문에 당장은 유지하기 쉬운 그런 구조입니다.
네.
네, 추가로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비갱신형 중심으로 이제 보험을 구성하는 게 좋아요. 혹시 가족력이나 기저질환이 있다면 보험료가 저렴한 갱신형을 추가로 보장을 더 강화하는 팁이 있고요.
그러니까 기본은 비갱신형으로 거기에 추가적으로는 갱신형으로.
네. 또 보험 가입자의 나이가 이제 70대인 경우 20년 갱신형이면 90세가 되잖아요.
네.
그럼 이제 20년 납 90세 만기보다 20년 갱신형이 보험료가 더 저렴할 수 있어요. 이런 경우는 오히려 갱신형이 유리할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나이대가 높을 때 가입할 때는 오히려 갱신형이 보험료가 더 저렴할 수도 있다.
갱신형이 유리할 수 있다. 네.
전체적으로 따졌을 때도.
네.
그러니까 갱신형, 비갱신형 중에서 어떤 게 정답이다 이럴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저희가 전문가들께서 항상 강조를 해주듯이 나의 상황에 어떤 게 더 적합한지는 정말 잘 따져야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요 가장 기본적인 갱신형, 비갱신형을 따지는 데 있어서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여러분들 혼자서 판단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돈키오테 전문가들에게 도와주세요 라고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12시 방송 끝나기 전까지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샵 0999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보험도 살펴드리고요. 아니면 돈키오테 오랫동안 들어오셨던 분들은 내 보험에는 어떤 게 필수적으로 돼 있었으면 좋겠다. 혹은 아, 보험에는 이런 것들이 꼭 갖춰져 있어야 하는구나라는 걸 아마 체크를 조금 해두셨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전문가들에게 내 보험에 지금 이게 되어 있는지, 잘 되어 있는지, 빠진 부분이 없는지 판단해 주세요라고 하셔도 됩니다. 12시 방송 끝나기 전까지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방송 끝난 후에 1대1 맞춤 솔루션 도와드릴게요. 자, 그러면 동키분이 주신 질문 하나 더 살펴볼게요. 3852번님이 얼마 전에 스케일링 받으러 치과 방문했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아직은 괜찮지만 충치가 시작된 것 같으니 이도 더 작고 검진도 오고 오라고 하셨습니다. 보통 치아보험은 미리 가입해두고 이가 아플 때 치과에 가는 게 좋다고 알고 있는데 치아보험 언제쯤 가입해야 좋을지, 또 가입하면 바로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보내주셨네요.
저희가 먼저 치아보험에 대해서 먼저 쉽게 두 가지로 나뉘는 걸 좀 말씀을 드리면요.
네.
우리가 흔히 충치 치료할 때 때운다고 하죠.
네.
그런 때우는 치료인 레진, inlay, onlay가 있고요. 우리가 씌우는 크라운 치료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때우는 거와 뭐 씌우는 거 이런 거를 보존 치료라고 하고 우리가 임플란트, 브릿지, 틀니를 보철 치료라고 하는데요. 치아는 스케일링을 제외한 보철 치료는 비급여 항목으로 실손보험으로 보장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네.
이런 경우 치아보험을 가입해두면 도움이 되는데 연령대가 낮으면 보존 치료를 중점적으로 가입하고 연령대가 높을수록 보철 치료도 같이 준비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치아보험은 가입 후 바로 치료한다고 보장이 되진 않고요. 평균적으로 가입 후 90일이라는 면책 기간이 주어지고 91일째가 되는 날부터 치료에 따른 보상이 주어지는데요. 이걸 보장 개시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장 개시일 이후 1년에서 2년까지는 항목에 따라 50% 감액 지급이 돼요. 예를 들어서 임플란트 한 개당 100만 원이 지급된다 라고 한다면 이 감액 기간 내에는 50만 원이 지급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보험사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횟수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1년에 임플란트 3개까지, 크라운 3개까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면책기간과 감액기간을 잘 체크해야 합니다. 다시 정리하면은 면책기간은 보험사의 책임이 없는 기간으로 치아보험 가입 후 보상이 나오지 않는 기간을 말하고요. 가입금액의 100%를 지급하지 않고 일부 감액해서 지급하는 게 감액기간입니다. 이 두 가지 잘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치아 보험에도 면책 기간과 감액 기간이 있다라는 거를 생각을 하시고 어쨌든 치아 보험 자체도 회사마다 상품마다 조건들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그것 역시 나한테 필요한 거, 내 상황에 맞는 걸 선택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저도 사실 이제 치과 다녀오고 나서 항상 치아 보험을 안 든 거를 후회를 했어요.
네. 음, 음,
연말에도 사실 조금 큰 비용이 들어가는 치과 치료를 하고 안 든 걸 후회했는데 지난주에 또 이제 큰 비용이 들어가는 걸 시작을 해서 내가 연말에 또 왜 안 들었을까 <laughs> 이런 <laughs> 후회 연속인데 또 지금 와서 가입하기는 이미 벌써 내가 큰 돈을 들였는데 또 늦은 것 같은데 이런 것도 또 앞으로 제가 살아가면서 치과 치료를 할 일이 많으니까 조금 잘 생각을 <laughs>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죠. 음, 음,
아, 왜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후회를 하는 일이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돈키오테 미리미리 공부하시면서 나한테 필요한 걸 참 잘 준비를 해 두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어쨌든 이 치아 건강 나이가 들수록 할 일도 많아지고 관리도 어려워지고 치료 비용 부담도 더 늘게 되는데 그렇다면 이것도 정답은 없겠지만 그래도 언제 가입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네, 모든 보험이 그렇듯 치아보험도 연령이 높아질수록 보험료가 증가하는 구조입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보험료가 상승하니 가능한 빨리 가입하는 게 유리하고 면책 기간을 잘 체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미 아까 말씀하신 대로 치료받은 치아는 보장 대상에서 제외될 가능성이 크니 건강한 치아 상태에서 가입해야 보장 범위도 넓어지고 가입이 쉽겠죠.
네. 아, 어떻게 보면 이것도 약간 치아 유병자.
네.
<laughs> 유병 치아네.
네.
아, 건강할 때 그러니까 뭐든지 조금 준비를 해놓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러면 혹시 보험료를 그래도 좀 절약할 수 있는 팁들이 있을까요?
네, 만기 환급형보다는 순수 보장형 상품이 보험료가 좀 저렴하고요. 순수 보장형은 만기 시 환급금은 없지만 매달 납입하는 보험료 부담이 적은 거죠. 그리고 모든 특약을 추가하면은 보험료가 높아지기 때문에 꼭 필요한 보장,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해주신 그 어린 분들은 보존치료, 뭐 크라운 이런 것들 위주로 하고, 나이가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보철치료 위주로 설계를 하시면은 조금 보험료 절약이 되겠죠. 그리고 치아 상태에 따라서도 보철치료 특약을 좀 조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임플란트, 뭐 브릿지, 틀니 다 구성을 할 수도 있지만 뭐 임플란트만 구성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좀 보험료가 저렴해질 수 있고요. 그리고 일부 보험사는 가족 단위로 가입하면은 또 보험료 할인 혜택도 주고 있어서 부부나 자녀와 함께 가입하면 최대 10%에서 20% 할인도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임플란트는 이제 연간 3회까지 보장받을 수 있는 특약도 있는데요. 연간 무제한으로 보장받을 수 있는 특약도 있어요. 뭐 1년에 내가 5개 치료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무제한인 상품이 더 유리하겠죠. 그래서 당연히 근데 연간 무제한으로 보장받는 게 보험료가 더 비싸요. 그래서 치아보험의 특약을 설정할 때는 보험료의 납입 여력과 현재 치아 상태 등을 고려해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3852님 덕분에 저희가 살짝 그러니까 누구나 갖고 있는 보험이 또 아닌 치아 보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또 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문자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치아 보험 역시 내 치아 상태에 맞게 보장 범위도 조절하고 또 가족 할인 등도 제공이 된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오늘도 알찬 내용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뵐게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